시편 육 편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문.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침마다 저희의 소망을 주께 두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는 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거짓과 교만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세상에는 불의와 악이 가득하지만 저희가 그 길에 물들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서 거룩함을 지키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깨끗하여 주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도록 붙드소서. 주의 풍성한 인자와 은혜를 의지하여 성전으로 들어가 주를 예배하기 원합니다. 원수와 악인의 길에서 저희를 보호하시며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저희 앞에 놓인 많은 시험과 유혹 속에서 주의 말씀을 등불 삼아 걸어가게 하시고 믿음을 굳게 지켜 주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게 하소서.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이 기쁨과 평강으로 주께 피하게 하소서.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지친 자에게 치유와 위로를 허락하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주의 방패로 덮어주시고 주의 은혜와 자비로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주여, 의인에게 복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두르시며 끝까지 주의 길을 걷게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